안녕하세요, 하이퍼쉴드입니다. 오늘부터는 세차 입문자를 위한 정보를 하나씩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알고 있던 내용이라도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나눌 내용은 바로 세차의 단계입니다. 큰 흐름을 알면 세차를 하면서 우왕좌왕하는 시간을 단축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세차, 물기 제거, 왁스 및 코팅 작업의 3단계로 나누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세차하기. 세차는 세차 관리의 가장 기본이 되는 단계로 차량에 붙어있는 흙먼지 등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. 세차를 잘해야 다음 단계에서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빛나는 광택은 세차로부터 시작이 됩니다. 세차 후 만족도가 떨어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세차 단계에서 오염물 제거가 미흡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세차 후에 남아있는 흙먼지는 물기 제거를 할 때 타월을 오염시키고 타월로 도장면을 닦을 때 잔기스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또한 왁스 및 유리막 코팅의 작업 시 얼룩을 발생시키고 왁스나 유리막 코팅의 접착력을 방해해 지속력을 떨어뜨립니다. 꼼꼼한 세차는 작업 후 좋은 차량의 컨디션 유지를 좌우하므로 작업 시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차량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차량 물기 제거하기. 세차를 마친 후에는 차량에 남아있는 물기를 잘 제거해야 합니다. 세차를 하고 물기를 닦지 않고 세차를 끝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정말 좋지 않은 세차 방법입니다. 물기 제거를 하지 않으면 물때 또는 워터 스팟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세차 후에 꼼꼼한 물기 제거는 찌든 때 발생을 예방하며 왁스 또는 유리막 코팅제와 같은 자동차 관리제를 사용할 때 작업을 수월하게 하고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페인트 보호제 바르기. 페인트 보호제로는 왁스와 유리막 코팅제가 있습니다. 세차 후에 왁스나 유리막 코팅제를 꼭 발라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왁스나 유리막 코팅제는 단순히 차량에 반짝거리는 광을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. 가장 큰 목적은 페인트 도장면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. 세차 후에 페인트 도장면은 건조해집니다. 도장이 건조해진 상태에서는 오염물이 더 강하게 붙게 되고 오염물 제거가 힘들어 세차가 힘들어지며 오염물을 제거할 때 잔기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왁스나 유리막 코팅제 사용으로 만들어진 코팅층은 오염물의 강한 흡착을 막아줍니다. 오늘은 세차의 3단계에 대해 알아보고 각 단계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하이퍼쉴드 공식 카페에 오셔서 좋은 정보 함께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하이퍼쉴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